자, 지금 시작해. 조금씩 뜨겁게. 두려워하지 마.
그니까. 아, 진짜 예쁜데?
꽃잎 여러 장. 그거 앞으로.
지금 밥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빵 같은 걸 먹으려고요. 화이팅! 준비? 시작. 와. 안녕하세요.
말투와 그 분위기 신비로운 향기까지 다.
그 브이로그에 이 장면 등장시켜도 되나요? 네! <laughs> 이제 두 번째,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!
왜요? 다치셨어요?
발톱 빠졌어.
어머나!
나 몰랐어. 어쩐지 너무 아프더라고.
저는 지금 누웠습니다. 음악을 들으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약간 한 시간만 누웠다가 일하려고 누웠습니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벌써 너무 행복하네요.
<laughs> 오.
촬영 중입니다. 엄청난 촬영 현장! 정신이 없습니다.
여기랑 하선이.
이제 집에 왔고요. 머리를 감았습니다. 수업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하고 그다음에 사진 보정을 좀 하고 올리고 그리고 수업을 가보려고 합니다.
OFD 가고 있습니다. 가기 전에 오늘 수업할 영상을 무지무지 돌려보고 갑니다. 혹시나 티칭할 때도 막히면 헷갈려 하시니까요.
그 사이트로 예약하셨었나요?
혹시 나 카메라 촬영 해보고 싶다. 네, 손 들어주세요. 돼요? 와, 우리 함께하는 무용수분들입니다. 예! 귀여워. 부채다.
이거 뭐예요?
아, 이거 내 의상인가 봐.
Don't lose your temper so quickly.
귀여워. 아. 그자, 그 다음 멜로디. 난리 났구먼.
따라따라따라. 따라따라따. 행복한 저녁 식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오늘 저에게 주신 보상이에요. 제가 엄청난 조합을 찾았습니다. 광어입니다. 이 초밥에다가 올려요. 그다음에 묵은지 같은 느낌이 나는 거를, 이건 트러플 오일이에요. 이렇게. 광어 트러플 묵은지 초밥이 됩니다.
여기 혹시 줄이에요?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줄을 덥게 이렇게 서 있었구나. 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 같이 가.
여러분, 오늘 혹시 첫 수업이신 분 다시 한번 손 들어볼까요? 와우. 혹시 이 세뇨리타 한번 배워보신 분? 왜요? 진짜. 왜 또 배우러 오시는 거예요?
이 현장감이 너무 도파민을.
아, 도파민, 도파민. 오케이. 또
예쁜 사람이 많아서. 예쁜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보고 싶어요.
우리 다 예뻐, 다 예뻐, 여러분. 뭔지 알죠? 우리 다 예쁜 사람들이요. 요즘에 제가 웃기지만 웃는 일이 조금 줄어들었거든요. 조금 일을 너무 이제 절여져가지고 웃는 일이 줄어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웃는 모습을 보고 뭔가 숨 쉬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. 일상에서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다라고 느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여러분들 웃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저 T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치밥 하는 거야? 응. 맛있겠는데? 교촌 치킨의 레드 콤보입니다. 저희는 매워서 마요네즈와 함께 찍어 먹을 거예요. 해주고 열었을 때 짜잔! 그래서 안에 그거를 완전 예쁜 걸로 깔아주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추면 옷이 이렇게 도장을 만들었어요. 네? 뭔가 어정쩡한데? 안녕하세요. 이거 백다방 누구 거예요? 이거?
제 거예요.
아, 진짜? 아, 왜냐면 여러분 오늘 제가 저번에 휴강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으로 오늘 백다방을 쏘려고 하거든요. 네, 배달시킬 거기 때문에 일단 동그랗게 앉아보세요. 네! 상세 설명으로 드릴 거고 둘 중에 하나를 픽스. 그러면 우리 바로 몸 풀어볼까요? 네! 네!
어머, 이렇게 올리면 이 배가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들어있어요. 사실 이러려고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핑크색이 제 스타일의 핑크색이라 이렇게 해바라기. 초긍정! 내 인생이 뭐 어때서요? 저희 베비 폰 케이스 만들기 전까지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꿔오겠습니다. 선물했어요. 우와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안 돼요?
네? 엔젤탑 왜? 아니 어디서 보는 거야 도대체. 잠깐만.
다 주문하고 6만 원 할인 받는.
김님 6만원어치 할인 받으셨습니다.
죄송해요.
근데 그건 어때? 그냥 첫 주문이니까. <laughs> 그냥 해드리는 거야.
바지가 7만 원인데 구매 고객이라서?
어.
자, 지금 시작해. 조금씩 뜨겁게. 두려워하지 마. 펼쳐진 눈앞에 저 태양이 길을 비춰. 절대 멈추지 마. 마리아, 아베 마리아, 저 힘든 끝까지 따라. 마리아.